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신실하게 따를 때 우리는 복된 삶을 살게 되지만 그 말씀을 떠나 불순종의 길을 걸을 때 우리는 고난과 저주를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여러 번 그 말씀을 떠나고 불순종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복과 은혜를 누리면서도 그들은 점점 교만해졌고 결국 죄악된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두 나라로 분열되었고 결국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 강대국들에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의 길로 빠져든 것은 단지 역사적 사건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떠나 세상의 유혹에 빠지고 죄악된 길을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듯이 우리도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삼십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한 경고와 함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 고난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을 예언하며 그들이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죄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하고 그 죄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이 회개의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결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죄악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할 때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단지 회복만이 아니라 과거보다 더 큰 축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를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며 우리에게 넘치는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